그리스도인이 왜 좌익을 지지하는 것일까? 나라가 급격히 무너지고 있음에도 “아무 문제없다, 뭐가 문제냐?”며 공산사회주의를 지향하는 이들을 적극 지지하는 사람들이 사방에 널려 있는데, 도대체 왜 그들은 공산사회주의를 적극 지지하는 것일까요? 그들은 정말로 공산국가를 소망하는 것일까요? 특히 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이런 입장에 서 있다는 것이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과거 보수 정권도 이 정도는 해먹었다. 털어서 먼지가 나오지 않는 사람 있나? 평화와 통일을 위해 잘하고 있는데 무엇이 문제냐라며 볼멘소리를 합니다. 이런 모습의 혹자는 좌익을 지지하는 이들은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니다고 비판하곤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대체 왜 좌로 기울어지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 낸시 피어스의 견해가 도움이 될 듯합니다. 낸시 피어스는 사실과 가치의 분열 현상 때문이라고 하는데, 19세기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세상을 성경의 눈으로 해석했습니다. 즉, 과학도 성경적 진리를 증명하기 위한 하나의 체계였는데, 포스트모던 시대에 들어서면서 과학은 요지부동의 자리를 굳혔고, 성경적 진리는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취향이고 선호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신앙인조차도 진리보다는 현실에 더 영향을 받습니다. 성경을 신행의 준칙으로 여기지 않는 거듭나지 않은 교인들에게 성경과 좌익의 선동 중 무엇이 더 와닿겠습니까? 혹자는 나는 좌도 우도 아닌 중도다고 주장합니다. 과연 투표 현장에서도 유효할까요? 투표 현장에서는 좌든 우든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성경적 판단보다는 지연과 학연 그리고 혈연이 절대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교회가 좌경화됨은 거듭난 신자들이 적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